지금 보고 계시는 패션파워 영상에서 스크롤을 아래로 내리시면 판매자 패션파워 제공 트위키 영상에 등장하는 모든 제품들이 바로가기 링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패션파워 트위키 플리츠입니다. 추석이 지나고요. 비가 계속 오더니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그래서 지금 날씨가 많이 춥다고 느껴지시는 우리 엄마들한테 아주 적합한 옷들이 좀 두꺼운 주름옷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엄청 두툼한, <laughs> 제가 제목을 두툼한이라고 지었더라고요. 근데 진짜 두툼해요. 두툼하고요. 따뜻하고요. 겨울바지로 딱입니다. 한겨울에도 입으실 수 있어요. 약간 기모 느낌이에요. 기모 느낌. 네. 안과 밖이 다 기모 느낌이고요. 엄청 두껍습니다. 네, 엄청 두껍다 보니까, 그리고 이게 일반 폴리 소재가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주름이 막 완전 세진 않은데 여기 약간 허벅지에서 종아리, 무릎 위까지만 좀 약한 주름이고요. 맨 종아리 부분이랑 이 허리단 부분은 주름을 엄청 세게 잡았어요. 그래서 요거 주름옷답지 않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한테 걱정 붙들어 매실 수 있을 정도로 요 허리단, 힙 부분까지는 주름 엄청 셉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딱 봐도 주름옷이에요. 딱 봐도 아주 고급스러운 칼주름 맞고요. 그리고 요 종아리 부분도요. 무릎 아랫부분으로 좀 살짝 조여질 수 있도록 이 부분은 완전히 엄청 센 주름입니다. 요 바지는요 엄청 두껍게 잘 나왔고요. 폭도 되게 좀 넓은 편이에요. 완전 풍성한 소방차 바지인데요. 사이즈가 두 개가 있거든요. S, M 나오는데요. 제가 이거 좀 딱 봐도 좀 짧아 보이시죠? 제가 키 155이고 좀 마른 사이즈인 제가 입어도 저한테 안 길어요. 진짜 안 길고요. 딱 이쁜 기장인데요. 제가 좀 바지를 좀 일자 바지나 이런 거를 입으면은 화장실 갈 때 여기 좀 불편했어요. 밑으로 퍼지면서 너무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근데 요거는요, 이렇게 밑으로 퍼지는 감이 전혀 없어요. 요 끝단 부분이 완전 쫄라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화장실 가도 뭐 이렇게 바지 내려도 외부에서 바지 내리면 좀 불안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전혀 없고요. 바지 밑으로 절대 흘러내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기장이 길지가 않다 보니까 86, 87cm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키가 작은데 겨울 바지 필요하신 분들 많잖아요. 저도 진짜 겨울에는 바지가 좋거든요. 저는 봄, 여름, 가을에는 좀 원피스 치마를 즐겨 입는데 겨울에는 추우니까 바지가 좋아요. 근데 겨울에 입을 바지가 솔직히 마땅치가 않았는데 요거 너무 좋습니다. 딱 봐도 두꺼워 보이고요. 한겨울 바지예요. 한겨울 바지로 제가 적극 추천드리니까 한겨울에 영하 15도에 나 입을 바지 없다 하시는 분들, 주름 바지는 춥지 않을까 하는 공식이 있었어요. 다 이런 폴리 소재다 보니까. 근데 요거는 완전 겨울 그 기모가 잔뜩 들어간, 그리고 좀 두껍습니다. 그래서 보기에도 추워 보이지 않고 실제로 입어도 춥지 않은 그런 완전 따뜻한 진짜 뜨거운 두툼한 플리츠 배기 스타일이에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밑위 길이가 한 40cm 됩니다. 우리 엄마들 배바지 좋아하시죠? 네, 저도 나이 먹으니까 골반 바지 못 입습니다. 배바지에 무조건 배바지 입으셔야 돼요. 배바지로 입으셔도 전혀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배기 바지에 가까운 밑위 40cm 정도 보장해 드리니까요. 요거 입으시면 너무 편안하고 아주 덥습니다. 더워요. 네, 아주 두툼한 겨울바지에 어울리는 상의, 이 외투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요거를 저희가 엄청 많이 팔고 있어요. 엄청 괜찮아요. 약간 누빔이 살짝, 아주 살짝 들어간 좀 약간 두꺼운 감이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아우터인데요. 요렇게 좀 두께감이 있는 원단을 이렇게 세게 주름을 잡을 수 있나 하실 정도로 저희는 주름을 일단 세게 잡습니다. 네, 주름이 좀 더 셌으면 좋겠다. 트위키 플리츠 오시면 됩니다. 아주 그냥 싸구려 주름 옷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두꺼운 원단도 이렇게 세게 주름을 잡습니다. 엄청나요. 이게 지금 화면상으로는 주름이 얼마나 센지 잘 안 보이실 거예요. 그나마 사진보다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게 주름이 센 게 딱 느껴지니까 주름 무지하게 세거든요. 좀 옷이 좀 무겁다 싶으실 정도로 주름이, 원단이 두꺼운 원단을 세게 잡았어요. 요것도 이런 혹겹을 만지다가 이걸 만지면은 되게 두꺼운 감이 딱 오는데, 제가 이 영상으로도 요 옷을 많이 소개를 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두꺼운 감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처음 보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두껍네 하실 정도거든요. 저는 요거 겨울에 단추를 딱 잠그고 나서 요렇게 좀 약간 니트나 스웨터 입듯이 스웨터처럼 입으실 수 있을 정도로의 그런 두께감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 엄마들이 갱년기 오시고 더위 많이 타시면 겨울에도 덥다 그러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런 분들한테는 요렇게 안에다가 딱 달라붙는 티셔츠 딱 입으시고 이렇게 그냥 걸쳐주는 거 저는 진짜 강추드리거든요. 특히 사이즈가 99 사이즈, 막 가슴둘레 130cm 넘어가고 하시는 분들 저희 옷 입고 싶으시잖아요. 그럼 안에다가 쫄티 가볍게 입으시고요. 단추 꼭 굳이 채워서 답답한 느낌으로 안 입으셔도 돼요. 이렇게 오픈해서 입으셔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오픈해서 이렇게 아우터 걸치듯이, 이거 원래 아우터로 나온 제품이고요. 가디건이나 저희나 자켓 입듯이 이렇게 원래 아우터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이게 두께감이 있어가지고 아우터밖에 될 수가 없어요. 저희가 이거 자켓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오픈해서 입으셔도 돼요. 저희 쇼핑몰 모델이 다 잠그고 입으니까 이거 꼭 잠궈서 입어야 되나 하시는데요. 이렇게 단추가 달려있는 자켓으로 <laughs> 나온 제품은 이렇게 오픈해서 입어도 이쁜 겁니다. 원래. 네. 단추 이렇게 오픈해서 입으셔도 되고요. 단추 오픈해서 입으시면 당연히 99 사이즈, 100 사이즈 넘으셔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99 사이즈가 넘어가시는데 나 꼭 단추 입어서 다 잠궈서 입어야 된다 하시면 핏이 안 이뻐지거든요. 몸이 막 울퉁불퉁 막 가슴, 배, 옆구리 막 이렇게 막 튀어나오기 때문에 핏이 안 이쁘다는 거지 다 잠궈져요. 저희가 옷이 그 정도로 사이즈가 좋습니다. 잠기긴 잠기는데 잠궈서 입으면 핏이 안 이쁘니까 불만족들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99 사이즈 넘어가시는 분들은 그냥 여유 있는 마음으로 입으실 거면은 구매를 하시고, 아, 핏이 어쩌니 하시면은 그냥 이태원이나 빅 사이즈 미국 옷 파는 데 가셔가지고 직접 입어보고 구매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정말 죄송하지만 드려야 되겠고요. 저희가 99 사이즈 미만으로는 위아래 둘 다, 요 바지는 제가 스몰 사이즈라고 했는데요. 키가 작은 99 사이즈 엄마들은 요 기장을 입으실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키가 작은 99 사이즈 엄마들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들어가긴 들어갑니다만 핏이 만족스럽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네, 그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오픈해서 입으실 거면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핏감에 예민하신 99 사이즈 엄마들은 백화점이나 그런 빅 사이즈 전문점에서 입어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두꺼운 주름옷 시리즈 중에서는 요 녀석이 마지막이 될 거예요. 두꺼운 옷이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두꺼운 옷 시리즈는 매우 무지하게 두꺼운 옷이기 때문이에요. 저희 요거 블랙 컬러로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아주 어두운 차콜색이에요. 비교를 해드리자면 검정색에 저희 사진에서는 완전 검정색으로 나오는데요. 완전 검정색보다는 살짝 밝아 보이는 게 베이스가 블랙은 맞는데 이렇게 뽀송뽀송 이렇게 실이 올라와요. 하얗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약간 아주 진한 차콜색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저희는 요거 블랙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 바지 새카만 거랑은 조금 느낌이 다르죠. 근데 요게 베이스는 블랙이 맞아요. 베이스는 블랙이 맞는데 흰 실이 엄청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아주 진한 차콜색으로 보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원단이 두껍고요. 이게 원단이 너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꺼낼 때 조금 무거웠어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거의 겨울 코트감으로, 물론 울 코트만큼 무겁진 않습니다. 저희 옷이 워낙 가볍기 때문에, 네, 두께감에 비해 워낙 가볍기 때문에 이게 상대적으로 무거운 거고요. 원단이 너무 많이 들어갔고요. 원단이 진짜 솔직히 두꺼워요. 제가 쇼핑몰에다가는 설명을 어떻게 해놨냐면, 우리 갱년기 엄마들 좀 더위를 많이 타시니까 그런 엄마들이 좀 이너를 좀 단단하게 입으시면 한겨울에도 입으실 수 있다고 해놨는데요. 갱년기 아니고 제가 입어도 한겨울에 좀 울이나 캐시미어 니트 단단하게 입으면은요, 너무 추운 막 진짜 엄동한설 막 이런 거 아닌 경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웬만한 추위에는 아우터로 괜찮을 정도로 두껍고요. 거의 이거 진짜 헐값에 진짜 울코트 하나 장만했네? 그런 느낌이 드실 정도로 괜찮고요. 그리고 사이즈를 제가 말씀드리자면 저희 쇼핑몰, 트위키 쇼핑몰 들어가시면은 요거 허리 벨트 하나도 안 했어요. 왜냐면은 우리 모델이 66 사이즈여가지고 그렇게 마르진 않았는데 원단이 조금 두껍습니다. 그래서 거기다 이제 벨트까지 하면은 좀 너무 씨름 선수 가운 입은 것처럼 될까봐 허리 벨트 안 했다고 하는데, 저희 손님들 중에 66 사이즈 미만으로 좀 마르신 엄마들 많거든요. 그래서 66 사이즈가 좀 안 되신다 하시는 그런 날씬한 마른 엄마들은 이렇게 허리에 벨트를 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허리에 리본을 묶은 이유는요, 저희 쇼핑몰에 허리에 리본 묶은 사진 하나도 없고 모델이 다 끈 그냥 <laughs> 들고 있어요. 이거 끈 있어요 하는 식으로 끈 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허리에 끈을 묶으면 이런 식으로 된다는 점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번 묶어봤습니다. 원단 되게 많이 두껍고요. 기장 길어요. 170 기준으로 무릎 와요. 무릎 덮어요. 그러니까 기장 되게 길고, 이렇게 기장 긴 거는 저희 키 큰 손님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키 크신 손님들은 이렇게 입으시면 되겠지만, 키가 작으셔도 이렇게 롱 기장으로 진짜 거의 발목 오도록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키 155인 제가 입으니까요, 종아리 반 이상 가리거든요. 지금 170은 무릎만 가렸어요. 170한테도 무릎은 가리는 기장이에요. 저희 기장 참고하실 거면은요, 트위키 쇼핑몰 들어가셔서 저희 그 모델이 입은 컷이 있으니까요, 그 모델 컷이랑 기장 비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델은 키가 크지만 사이즈가 한 66 사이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희 손님들은 77, 88 사이즈 손님이 많거든요. 그래서 77, 88 사이즈가 입으시면은 저희 모델 키가 168인데 한 165 정도가 입은 거랑 비슷한 기장이 나오거든요. 그 좀 참고하시고요. 원단 무지하게 두껍고 보기보다 원단 되게 많이 들어갔고, 어차피 이거 오픈해서 그냥 입을 거면은요, 단추 윗단추 딱 하나 있어요. 허리 부분에는 단추가 없어요. 이렇게 원단 엄청 두껍고요. 요거 다 오픈하셔가지고 입으실 거면 88, 99, 100 사이즈 다 들어갑니다. 네, 근데 핏감 가지고 뭐라고 하실 거면은 제발 구매하지 말아주세요. 저희가 백화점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싸게 팔면서 핏감까지 보장을 해드릴 수는 없어요. 그냥 인터넷으로 구매 많이 해보신 여유 있는 엄마들이 많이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퀄리티는 이세이미야케 플리츠플리즈 뺨칩니다. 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